다 어려진 다음에 오죠.
그렇죠. 네.
막 잘나 보일 때는 안 오고.
네.
근데 이제 불교의 가르침의 이제 가장 근본이 기본이 인과거든요.
음, 네.
원인과 결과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내가 지금 내 모습을 내가 창조한 거예요. 내가 과거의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지은 업이 지금 내 모습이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내가 지금 짓고 있는 것이 앞으로 나의 모습이고, 가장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부르는 게 이제 풍족함이거든요.
네.
특히 이제 이렇게 빈부 갈등이 심할 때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사람들 괴롭히는데, 빈부 격차가 절대 부족이 아니고 격차예요, 사실은. 지금 우리가 뭐 옛날에 비하면은 정말 잘 먹고 잘 살잖아요.
네.
따뜻한 방에서 매일 자고, 따뜻한 물로 다 씻고, 따뜻한 밥 먹고. 예전에 그렇게 못 산 사람이 너무 많았습니다, 사실은. 그런데도 부족해요. 왜 그러냐면은 나보다 잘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언론에서 계속 그렇게 비춰주고, 그러면서 소비해라, 소비해라, 이제 이렇게 참.
네.
<laughs> 그런데 내가 지금 요런 삶에서, 지금의 삶에서 이렇게 좀, 뭐 이렇게 내가 남들보다 좀 떨어진 게 내가 욕구하는 것들이 성취를 안 된 상황이 갈등이 일으키는데, 그게 제 복력이거든요, 복.
음,
사람들은 막 부지런히 막 일을 하고 근면하고 막 열심히 일을 하면은 뭔가를 성취할 거라고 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.
네.
그렇게 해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아요. 그게 뭐냐면은 그거는 복력 차이거든요.
음,
우리 사바세계, 이제 부처님 같은 해탈 세계 말고 우리 이게 중생들이 그 사바세계에서는 모든 걸 좌지우지하는 게 복력입니다.
네.
복을 얼마나 내가 과거에 지었냐, 이것이 내가 내 성패를 좌지우하고 남하고 경쟁해서 이기냐 지느냐 그걸 결정하는 거예요. 옳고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. 소설이나 무슨 뭐 영화 같은 데서는 뭐 정의가 뭐 끝내 이기고, 그거는 그냥 그 소설일 뿐이지, 악인하고 선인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느냐? 악인이 이긴 것도 아니고 선인이 이긴 것도 아니고 복력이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이 사바세계에서는.
네.
그래서 어떻게 자기가 차이든 자이든 알든 모르든 간에 지은 복의 힘으로 내가 지금 풍족하게 누리는 거거든요.
음,
내가 지금 부족하다 싶으면은 사람들이 남한테 베풀으라고 하면은 안 베풀어요.
음,
그게 뭐냐면 이제 우리 중생이 그 중생을 바치고 있는 산발이 중에 탐진치잖아요. 탐심이거든요.
음,
이게 뭔가를 성취해서 이것을 맹목적으로 내가 소유를 하고 그걸 이렇게 성취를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그게 왜 필요한지 생각을 안 해. 그 이상으로 내가 충분히 갖추고 있는데도 계속 뭔가를 더 더 욕심내는 그 탐욕심이거든요.
네.
그것이 이제 사람을 좀 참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유가 없어요. 그냥 그 중생의 본능인 거예요. 탐심이. 끊임없이 뭔가를 모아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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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크게 <laughs> 그러다가 이제 과욕 내다가 이제 한순간에 망하는 경우도 많은데, 근데 그 내 과욕을 성취할 수 있는 근본 에너지가 뭐냐면은 복력입니다.
음,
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내가 소유한 것을 일정 부분을 회향을 해야 돼요.
네, 네,
그래야지 내 복력이 계속 유지가 되거든요.
네,
근데 사람들은 어느 한순간 내가 큰 부를 차지하면은 이것이 더 막, 꽉 치려고 하는 마음이 더 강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
음,
한순간에 큰 부를 얻은 사람일수록 더 심한데, 하여튼 내가 벌었다 그러면은 최소한 그 기독교 그 11조처럼 10분의 1 정도, 최소한 10분의 1 정도는 내게 아니라고 생각해요.
음,
이걸 나만 회향을 해야 돼요. 내가 얻은 이익이 한 최소한 10분, 불경에서는 부처님께서 한 3분의 1을 하라고 그랬는데, 3분의 1 하고 나면 <laughs> 좀 할 사람이 없을 거고, 예, 근데 한 최소한 5분의 1이나 10분의 1 정도는 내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내가 얻은 이득에 그래야, 예, 그걸로 계속 내가 이제 그
네, 네.
이런 곳에 와서는 제가 부처님이든 어떤 다른 신들, 우주에게 저한테 뭘 해주세요. 부자 되게 해주세요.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저는 명상할 때 그냥 제 마인드 컨트롤하고 자기 확언을 하는 거죠. 내가 앞으로 이제 실수하지 않고 잘 살아나가고, 그리고 다른 사람들 많이 돕고 그 선한 영향력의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 그런 다짐을 하고 간답니다. 그런 명상의 시간들이 제 잠재의식 속에서 조금 조금 쌓여서 제 정신적으로 성숙을 할 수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그런 정신적인 면이 받쳐줘야지 저도 더 열심히 다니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그냥 허송세월처럼 지나지 않고 뜻깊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분명 이런 시간들이 필요합니다. 어떤 분들은 제가 이런 곳 와가지고 명상을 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참 웃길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. 저는 이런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 중에 하나예요. 힘듦을 겪고 일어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부분들 때문이고, 물론 주위에 여러 가지 도움을 주신 분들, 가족들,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버티고 잘 지금 마무리를 해가고 있지만, 분명히 가지세요. 이 혼자만의 시간. 그래서 찾아다니시고 움직여 보시면 확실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아무튼 오늘 잠깐의 시간이었지만 참 좋네요. 오랜만에. 자주 이렇게 명상하고 산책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더 빨리 도와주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에게도 아직 좋은 앞날들이 있으시니까 힘내시고 함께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하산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제일 난코스다. 이제 하산하는 길입니다. 내려오는데 우연히 주지 스님 만나서 스님한테 인사드리고 몇 가지 얘기 드렸더니 차 한잔 하자고 말씀하셔서 차 마시고 좋은 말씀 많이 듣고 내려가는 길입니다. 참 좋은 인연이네요. 이렇게 스님이 하신 말씀들도 가슴에 정확히 새기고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스님 한마디 한마디가 어쩜 그렇게 공감이 되던지, 자주는 아니지만 <laughs> 가끔씩 찾아뵙고 차 한잔 하시기로 했습니다. 오늘 또 우주가 저한테 인생에 또 가르침을 주실 선배분 한 분을 보내셨네요.
주지스님 다음에 같이 영상 찍을 기회 있으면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저는 오늘 좋은 시간 가지고 또 실패해서 재기까지 빠르게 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사업가의 일기였습니다.